구약성경 시편 60편 1절에서 61편 8절까지 60편 61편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845페이지 시편 60편 1절에서 61편 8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승리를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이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셀라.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리이다. 아멘.
시편 60편 역시 다윗이 교훈하기 위하여 지은 믹담의 시입니다. 인도자를 따라 수산 에둣에 맞춘 노래. 이 수산 에둣, 증거의 백합이라고 하는데요. 이 수산이라는 어떤 지역, 지명, 또 성을 뜻하기도 하고요. 또 그곳에서 좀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심을 또 고백하고 찬양하는 그런 곡조의 노래가 되겠습니다. 60편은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돔 골짜기에서 쳐서 12,000명을 죽인 때에 그때 이제 찬양했던 그 찬양인데요. 다윗의 그 인생을 보면 목동의 인생, 또 그리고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그리고 왕궁에서 악사로서 또 사울의 방패 또 창을 맡은 자로, 그리고 이 사울의 죽이고자 하는 그런 피난의 또 광야의 그런 삶들, 그리고 왕이 되고 나서도 다윗은 수많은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전쟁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60편에서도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고, 그리고 또 군대 장관 요압은 또 에돔과 싸우는, 그러니까 왕도 나가서 싸워야 되고 군대 장관, 그러니까 이쪽에서도 싸워야 되고 이쪽에서 싸워야 되고, 아주 다방면에 싸움이 계속되는, 전쟁이 계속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그때 이제 다윗의 고백은 바로 11절입니다. 11절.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그게 신앙의 고백입니다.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은 이 하나님의 함께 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있다라고 하는 그 고백입니다. 자, 우리 인생에도 보면은요, 이런 전쟁과 같은 일들이 많아요. 이쪽에서 일이 터져가지고 일을 좀 어떻게 봉합하고 수습하고 좀 신경을 쓸라 치면, 이거 좀 정리하려 치면 또 이쪽에 지뢰가 터지듯이 또 곳곳에서 그런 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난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정말 내가 10사람이라도 손이 10개라도 다 이렇게 방비하지 못하고 그것을 다 이렇게 해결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이 뭐죠? 사람의 구원은 헛되다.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구원하심. 그리고 여기 10절에 보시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사실 이 시편 60편의 말씀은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군대를 버리셨고 하나님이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셨습니다 라는 표현을 쓰고 있지만, 실제 전쟁에서는 여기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 그리고 아람 소바와 싸우고 또 요압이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12,000명을 죽이고 승리합니다. 실제로는 그게 이제 사무엘하 8장과 역대상 18장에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실제 전쟁에선 승리해요. 근데 이 시편을 이렇게 짓는, 노래하고 찬양하는 이 상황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하지 아니하셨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건 무슨 표현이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결코 승리하지 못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전쟁의 승리와 패배는 하나님께 달려있다. 다윗의 첫 번째 전쟁은 누구죠? 골리앗과의 전쟁. 그런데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 마. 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그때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그때 하나님의 구원과 그때 하나님의 방패 되심을 경험한 다윗은 모든 전쟁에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구원을 의지하고 기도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라는 이 신앙의 고백, 주를 경외하는 그에게 하나님께서 깃발을 주신다. 깃발이 뭐예요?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1절에 하나님 지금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5절 말씀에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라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또 6절에서 8절에서 보면 여러분 세겜, 길르앗, 므낫세, 에브라임, 유다, 모압, 에돔, 블레셋, 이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과 열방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사람의 구원은 헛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 인생의 크고 작은, 하루도 바람 잘 날이 없잖아요. 하루도 참 평안한 날이 없어요. 이곳에서 근심, 걱정, 이 일, 저 일, 뭐 자녀들, 일터, 사업, 모든 삶의 현장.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사람의 구원은 헛된 것이에요. 안개같이 사라지고 있다가도 사라지는 그런 구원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함께 하심, 하나님의 도우심, 주를 경외하고 주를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여호와 니시의 승리를 여러분 소망하시고, 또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과 응답을 또 하나님께 아뢰는 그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61편의 말씀으로 넘어가면요, 여기 2절의 말씀을 보세요. 2절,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지금 다윗은 지금 마음이 많이 약해져 있어요. 여러 상황들 속에. 이 61편은 특별히 어떤 상황인지 뭐 다윗의 시라는 그 제목 외에는 크게 우리가 상황을 볼 수 있는 그런 것을 알려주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2절에 보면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되고 또 시험이 오고, 그리고 그 상황은 어디요? 땅끝에서. 이 땅끝은 정말 하나님과 멀어진 어떤 그런 물리적인 어떤 거리, 그 상황을 말할 수 있지만, 지금 이 상황이 아, 여기가 끝이로구나. 아, 여기가 끝이로구나. 더 이상은 소망이 없다. 더 이상은 힘이 없다. 더 이상 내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라는 그런 심리적인 또 영적인 상황으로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마음은 약해질 대로 약해지고요. 그리고 정말 땅끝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절망, 벼랑 끝에 서 있는 그런 상황의 그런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여기가 끝이로구나. 여기서 죽는구나. 더 이상 소망이 없구나 라는 그 상황이에요. 근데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바로 그때 1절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한 목사님이 그런 시를 쓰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저 벼랑 끝에서 나를 부르시는 거예요. 벼랑 끝에서. 그래서 하나님 부르시니까 벼랑 끝으로 갔어요. 그 벼랑 끝에 서게 하셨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벼랑 끝에서 사람을 밀어버려요. 밀어. 원수도 아니고 하나님이 부르시더니 벼랑 끝에 세우시더니 그 벼랑 끝에서 밀어 떨어뜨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근데 그가 고백하는 거죠. 아, 그때 비로소 나에게 날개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를 벼랑 끝에, 땅 끝에 우리 부르시고 거기 세우실 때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벼랑 끝으로 절벽 아래로 우리를 밀어뜨리실 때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때 비로소 우리에게 날개가 있음을 확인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라고 한다는 것이죠. 기도가 그렇습니다. 이 마음이 약해질 때 땅 끝에서, 절벽에서, 벼랑 끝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 2절에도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여러분 완전히 지금 수직이잖아요. 땅끝 완전히 정말 끝에서, 그리고 높은 바위 그리로 인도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3절에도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이시고 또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이 망대가 되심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4절에 그는 소망하고 있습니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지금 성전을 떠나서 예배할 수도 없고 정말 마음이 약해지고요. 땅끝에, 절벽 아래에, 그 상황 속에 있는 그 상황 속에 오직 하나님만을 피난처로 견고한 망대를 삼고 이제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성전에서 예배하고 주의 날개 아래 피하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는 그 하나님께서는요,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얻게 하시는, 그 기업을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마음 약해질 대로 약해지고 땅끝에 절벽 아래에서 소망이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시고 기도하시고 하나님만이 피난처가 되시고 유일한 견고한 망대가 되심을 믿고 우리가 오늘도 주의 성전에서 예배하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런 믿음의 결단, 그 은혜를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7절과 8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 구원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을 간증하고 자랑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다시 하나님 앞에 구원하여 세워주신다라고 하는 것. 그럼 오늘도 우리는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그 서원을 갚는 그 신앙의 고백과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가 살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사람의 구원은 헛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구원이 영원하고 완전하심을 믿으시고요. 마음이 낙심이 될 때 또 땅끝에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하며 기도하고요. 그리고 주의 장막에서 구원해 주신 은혜, 살려주신 은혜, 평안을 주신 은혜와 축복을 자랑하고 간증하며 영원히 찬양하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